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큰사랑 드림 컨텐츠에 갔다 왔어요. 거기는 뭐 주로 경찰서에서 훈방 조치를 요구하는 아이들이 가서 이제 교육을 듣는 장소더라고요. 그렇다고 제가 뭐 사고 쳤다는 건 아니고요. 저는 이제 교회를 통해서 이제 협업? 협업이라, 협업? 이제 연합해가지고 가끔 어쩌다가 가는데 한 아이가 기억이 남더라고요. 계속 저랑 이제 같은 조를 하면서 지켜봤는데 되게 비협조적이어서 그냥 음, 그렇구나 했습니다. 뭐 무슨 일이 있겠죠? 잘 나오고 있나? 음. 근데 저는 내심 그 애, 그 애한테 말을 걸고 싶었어요. 말을 걸고 싶었는데 <laughs> 좀 무섭기도 하고 뭔가 애가 화가 나 있으니까 말을 걸 수도 없고 그냥 많이 무겁더라고요. 뭐 다른 걸로는 뭐 했냐고 하면 비누 만들고 유부초밥 만들고 쌈, 쌈밥 그런 걸 만들었거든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제가 산 화장품이 있는데요. 잠시만요. 어디 갔어? 요건데 되게 색이 저랑 잘 맞아가지고 하나 샀어요. 전에 그 이런 거 말고 이제 튜브 형식으로 짜가지고 쓰는 쿠션, 쿠션은 아니고 나 뭐래 지금 말을 헛나오고 있어. 튜브로 나온 형식이 있거든요. 치약처럼 짜가지고 이제 비비크림처럼 착착 바르는 게 있는데 그거 써보니까 내 피부톤에 맞아가지고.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제가 손에 묻혀야 되잖아요. 그거는 묻히기 싫어서 뭐 다른 것도 알아봤다가 다른 거는 뭐 오브제? 오브제 같은 것도 알아봤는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알아봤는데 뭐 좀 아무래도 제 피부에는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이 전에 쓰던 거 듀이트리, 이게 듀이트리거든요. 듀이트리 거 한번 쿠션용으로 한번 써보자 싶어 써봤는데 전 잘 맞아서 기분이 좋아요. 물론 지금은 쌩얼인 상태입니다. No base. 완전 쌩얼. 뭐 쌩얼이 보기 거북하신 분들은 나가주시면 돼요. 저는 뭐 가끔 화장도 하고 요새는 이제 좀 자주 하려고요. 근데 요거는 제 피부에 발라도 뭐가 안 올라와서 바르고 있습니다. 음, 삼 분이 넘어갔네? 빠이빠이.